안녕하세요. 시월 십육일 오늘 하루의 핵심만 콕콕 짚어드리는 간단 경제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코스피 삼천칠백, 환율 흐름, 그리고 수급 변화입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코스피가 드디어 사상 처음으로 삼천칠백 선을 힘차게 뚫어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상승 랠리에 많은 분들이 환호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미 관세 협상이 곧 타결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기대감이 시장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기관과 외국인이 함께 손잡고 주식을 사들이는 이른바 쌍끌이 매수가 나타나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자동차 같은 우리나라 대표 대형주들이 강세를 보이며 이번 랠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열기가 정말 뜨겁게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이번에는 환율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원화 가치가 오를 수 있다는 반가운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상승의 숨은 주역은 바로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이 함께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지수를 힘껏 밀어 올렸는데요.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주가가 오른 만큼 차익을 실현하기 위해 주식을 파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사는 쪽과 파는 쪽이 명확하게 갈리는 수급 비대칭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앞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가 우리 증시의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코스피가 한미 관세 협상 타결 기대감에 힘입어 사상 최초로 삼천칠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둘째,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며 원화 강세 전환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셋째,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이 주도하는 강력한 매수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모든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 여러분 자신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